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 하늘 위에서 본 날씨는 좌석은 반 정도 탄 것 같아요. 학생들. 잘 잤어? 네. 많이 비었습니다. 네. 자, 이제 밴쿠버 다 와가는 것 같죠? 마치 다도해를 보는 것 같아요. 섬이 이렇게 쭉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막 밴쿠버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자, 우리 인사를 한번 합시다.
엄마 잘 왔어.
엄마 잘 왔어? 좋아?
건강해요.
건강해?
네.
컨디션 괜찮아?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죽으러 왔나?
잘 도착했어.
잘 도착했어?
도착했어요.
아이, 그래. 야, 그 목걸이에 십자가가 딱 보인다. 좋다.
잘 도착했어요.
박영이 잘 왔어? 옆에 누가 앉아 있었어? 몰라? <laughs> 자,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 야.
엄마 잘 도착.
주영이도 잘 왔고, 오케이.
잘 도착했어.
잘 도착했습니다. 컨디션 괜찮고? 피곤해? <laughs> 정상이야.
잘 도착했어요.
어디 아픈 데는 없고?
네.
오케이.
잘 도착했어요.
어우, 체질이네, 체질이야.
잘 도착했어요.
오케이, 멋지다. 잘 도착했어? 어디 아픈 데는 없고? 좋습니다.
밴쿠버 잘 도착했어요.
밴쿠버 잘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잘 도착했습니다. 아, 이게 어둡다. 이쪽으로 이렇게 좀 찍어야 되겠다. 잘 도착했어? 컨디션 괜찮아? 오케이, 자, 여기 한번 보가. 괜찮아? 오케이, 컨디션 괜찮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자, 왜?
살려줘. 다리 아파요.
다리 아파?
10시간 동안 일어나지 못해.
아, 그래. 키가 커서 그래. 선생님은 다리가 멀쩡해.
<laughs>
뭐야, 넌 밴쿠버 체질이야. 왜 웃어? 어이, 참나. 잘 도착했지?
엄마, 나 살아있어!
오케이.
잘 도착했어.
잘 도착했어?
부모님, 저 잘 도착했어요.
잘 도착했어요.
잘 있다 올게.
네.
잘.
멋져요, 멋져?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
네. 자, 이제 건강하게. 컨디션 괜찮아? 네, 건강하게 잘 도착했습니다. 이제 수속 밟으러 올라갑니다. 자, 오랜만에 온 밴쿠버 공항. 아, 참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 공항입니다. 깨끗하고 쾌적하고 그런 공항이에요. 자, 요 아래는 지금 도착층이잖아요, 그죠? 예. 아, 출국층. 여긴 출국층.
자, 우리 멋진 아이들. 자, 손 한번 흔들면서 가자. 오케이. 아, 이거 뭐 올림픽 참가하러, 예, 공부 올림픽 참가하러 밴쿠버에 온 아이들 같습니다. 멋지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자, 너무 멋있죠? 네, 출발할 때도 이게 있고, 네, 도착장에도 있고, 밴쿠버 공항의 상징적인 <laughs> 그런 겁니다. 네. 자, 여기는 이제 출발할 때 우리가 여기를 이제 거쳐가게 되고요. 네, 오늘은 뭐 입국한 사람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밴쿠버 공항의 면세점은 뭐 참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나라 면세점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자, 그래서 뭐 면세점에서 살 게 별로 없습니다. 네. 자기 짐 다 찾았어?
네.
자기 짐 다 있어? 자기 짐. 자기 짐 다 있지? 자기 짐 다 있지? 다 왔어? 다 있지? 오케이. 짐이 다 빠짐없이 잘 찾았습니다. 자, 짐을 이제 벨트에서 선생님들이 다 지금 챙겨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확인을 한번. 자, 자기 짐 아직 못 찾은 사람 있니? 그 민결이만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네. 선생님들이 다 짐을 들어주고요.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학생 비자를 받으러 이동할 겁니다. 네. 컨디션 괜찮아?
네.
오케이. 좋지 컨디션. 아빠 지금 일어나 계셔 새벽인데. 대단해. 컨디션 좋아? 네. 그런 대로. 자, 여기도 한번 보자. 건강하지? 오케이. 자, 여기 한번 봅시다. 건강하지? 오케이, 잘 도착했습니다. 전부 다 지금 손에는 학생 비자를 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야, 울어. 뭐야, 얘는 또. 챙이야, 제가 조금 힘들지?
네.
제가 좀 멀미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잘 보겠습니다.
우리 차이는
오케이. 자, 오케이. 너 김치 갖고 왔다 그랬어?
네.
아이고, 김치 뭐 어떻게 생긴 김치야?
그냥 김치요.
진짜 김치? 집에서 담근 거?
아니요.
그럼.
그냥 외할머니가.
외할머니가, 아이고, 외할머니 그 마음을 이해합니다. 외할머니를 뭐라 그럴 수도 없고.
잘하면 뺏기는 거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여기 보고. 네, 할머니 마음 제가 이해하죠. 네. 자, 안녕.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지? 예뻐라. 잘 지내고 있지? 캐나다 온 거 실감나? 아직 모르겠지?
네.
명랑합니다. 네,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시간이다, 제 시간.
어?
찍히는 건가요?
찍히는 건 아니면 뭐. <laughs> 자, 이제 우리가, 와, 이종원 선생님 뭐 전투력이 무슨 저 공수부대 같습니다. 네. 네.
아저씨는 아닌데.
자, 외할머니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네. 자, 이제 비행기에서 조금 잔 아이들하고 <laughs> 안 잔 아이들하고 조금 차이가 나죠. 여기 명랑 모드입니다. 네. 자, 쟤는 좀 살아났어? 오케이, 쟤는 이제 좀 살아났습니다.
Attention all Aeromexico passengers on flight 600 from Mexico City.
네. 자,
We're paging passenger Garcia Salgado Maricela Paloma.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버려진 거야? 오케이.
Garcia Salgado Maricela Paloma, if you here, please see at the gate carousel for meeting.
네. 짐을 여기다 이렇게 다 놔두고, 지금 2명의 학생이 비자가 아직 안 나왔어요. 지금 안에서 지금 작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네. 나오고 있네요. 네. 이정원 쌤, 잘 됐죠? 네네. 자, 이제 도착한 아이들은 코로나 검사를 지금 다 여기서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한 명 한 명. 이제 코로나 검사를 받은 아이들은 이쪽에서 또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도 요즘 입국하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코로나 검사를 거의 다 하고 있습니다. 다. 네. 자, 이제 모든 아이들이 짐을 다 싣고, 예, 승용차도 타고, 예. <laughs> 네, 짐을 다 실었어요. 안녕하세요. 야, 그래도 정말 이 고생을 다 해서 다 그래도 마감을 했네. 네, 아유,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